교회는 그래서 회의를 열어서 기존 두 명의 교황을 모두 폐위시키고 새로운 교황을 뽑자 해서 피사에 모여서 새로운 교황을 뽑습니다. 그런데 기존 두 명의 교황이 사퇴를 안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 교황이 몇 명이에요? 하나, 둘, 세 명이에요. 로마에 한 명, 프랑스에 한 명, 피사에 한 명, 총 3명. 15세기가 이렇게 혼란한 상황이었어요. 이게 교회 권력이 세서 이런 문제가 발생한 건가요? 정반대죠. 아비뇽 유수라는 교회의 힘이 약해져서 벌어진 문제가 교회를 거의 해체 수준까지 끌고 온 겁니다. 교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더 이상 힘이 없으니 각 나라의 군주의 비호 아래 그냥 국왕이 시키면 시키는 대로 국왕의 입맛에 맞게 교황이 교리도 바꾸고 그렇게 살아야 할까요? 이미 교황은 3명이잖아요. 각 나라마다 교황을 뽑으면 되겠네요. 하지만 교회는 포기할 수 없죠. 그렇게 진리가 중구난방으로 자기 입맛에 맞게 편집되면 안 되는 겁니다. 교회는 결국 콘스탄츠 공의회를 열어 3명을 모두 폐위시키고 새 교황을 뽑습니다. 그리고 사퇴를 안 하겠다는 교황이 있으면 파문해버리고 억지로 끌고 내려옵니다. 이것을 성공하기 위해선 결국 교회는 세속 군주들과 정치 싸움을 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.